이렇게 꼬꼬마들만 나왔죠. 요 앞에 작은 통발배들이라 이런 작은 녀석들만 좀 많이 나옵니다. 요 우럭들은 딱 봐도 양식이죠. 양식장에서는 계속 빼야 됩니다. 자연산이 하나도 없네요. 저 농어가 몇 마리 있긴 하네요. 이런 것도 이제 그물로 잡은 거죠. 아니, 농어는 좀 일러요. 그 음력 사월, 그 오농이라 그러죠. 점농어가 좀 맛이 올, 살이 찌고 맛이 올라올 때가 음력 사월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양력으로는 오월이 넘어가야 돼요. 오월 초순 정도는 돼야, 그때는 돼야 좀 농어가 살이 올라옵니다. 알 뺀 지 얼마 안 됐어요, 농어는. 아, 오늘 또 뭐 조업이 전혀 안 되네요. 어제 사무실에서 보니까 물이 쫙 끝까지 빠지더라고요. 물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아직은 물이 좀 세요. 이번 주 지나고 이제 다음 주부터, 다음 주 화요일인가가 조금이에요. 그때 되면 조금 더 조업이 잘 되겠죠. 참 신기하네요. 매일매일 낚시를 저렇게 많이 잡아오네요. 돈이 안 된다 그러는데 낚시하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돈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요즘 낚시값이 상당하거든요. 좀 작아도 이제 복바리들이 살짝 한두 마리씩 보이네요. 시즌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오징어가 조금 있네요, 어제보다는. 그래서 삼천. 와, 볼락을 이렇게. 너무 작네, 너무 작아. 으, 성게 크네요. 말똥성게. 우와, 사이즈 좋다.